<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문장 형식 3탄 들어갑니다. 1탄에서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다 개념 잡았고요. 2탄에서 1, 2형식, 자동사를 쓰는 1, 2형식 들어갔었어요. 그러면서 저번 미션은 2형식의 감각동사 반드시 기억해 달라고 했습니다. 자, 미션 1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감각동사 5개 쓰시고요. 그 각각의 감각동사 5개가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해석까지 써주십시오. 선생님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선생님과 약속을 저버린 거예요. 필기 다 하고 외워라고 선생님이 개별적으로 숙제를 냈는데 아직 덜 외우신 거예요. 저번 걸로 돌리셔서 빨리빨리 외우세요. 외워야지 3, 4, 5형식 감당이 됩니다. 자, 외워놔야지 차이를 알죠. 자, 이번 시간에는 3형식과 4형식을 해보겠습니다. 5형식은 다음 동영상에서. 자, 3형식은 어떻게 생겼더라? 주어, 타동사, 목적어. 그렇죠. 타동사란 목적어를 반드시 필요로 하는 동사. 해석이 뭐뭐를 뭐뭐하다 라고 들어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문장 I love you. 나는 사랑해 너를. 나는 너를 사랑해 그런다고 I you love 하시면 안 돼요. 자, 주어 다음에는 항상 동사가 들어가고요. 동사 사랑해. 도대체 뭐를 사랑하는데? 너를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3형식은 너무나 쉬워서 패스. 고맙죠. 자, 4형식 가봅시다. 4형식에는 주어, 타동사, 타동사라서 목적어가 필요한데 3형식과 다른 차이점이 뭐였더라? 그렇죠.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해서 목적어가 두 개인 게 4형식이었습니다. 자, 간접 목적어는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는데 간접 목적어 IO, 직접 목적어 DO. 간접 목적어 IO, 직접 목적어 DO를 쓰셔서요. 간접 목적어는 해석이 에게라고 해석을 한다 그랬고요. 직접 목적어는 을을로 해석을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진짜 목적어는 DO 자리에 오고요. 그래서 사물이 뒤로 와요. 그러면 중간에 살짝 사람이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해주다라고 해석이 돼요. 그래서 사형식 동사는요, 항상 해석이 거의 해주다라고 끝이 납니다. 그래서 사형식에 쓰이는 동사를 수여 동사라고도 해요. 이 상을 수여합니다. 그러면 수여라는 거는 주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뭐 해주다. 그러면 주다의 대표적인 단어 뭐 있을까, 얘들아?
Give. Give가 사형식에 쓰는 대표적인 겁니다. 그래서 I give, 나는 준다, you, 너에게, a bundle of flowers, <laughs> 한 묶음, 꽃 한 묶음을 너에게 준다라고 할 때, 뭐뭐에게 뭐뭐를 주다. 그렇죠. 그렇게 들어가요. 자, 그 다음, teach라는 거는요, 가르치다 뜻이지. 그런데 사형식에 쓰면은요, I teach English. 난 영어를 가르쳐. 그게 아니고요. I teach you English라고 한다면 나는 너에게 영어를 가르쳐 줘. 가르쳐 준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write도 들어가 볼까요? 그냥 write는 쓰다 뜻이에요. 그런데 I write a letter. 그러면 나는 편지를 쓴다 하고 3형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나는 나의 엄마에게 편지를 써 라고 들어갈 때 누구한테 쓰는지 대상이 나는 쓰고 싶어. 그럴 때는 나는 쓴다 I write, 그 다음에 엄마에게가 먼저 나와야 된다고요. letter부터 나오면 큰일 나요. 사람부터 먼저 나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my mom 해서 엄마에게 라고 자동으로 에게라는 뜻이 형성이 돼요. 에게가 뭐지? 에게를 뭐 쓸까? 전치사 to를 쓸까? 막 고민하지 마세요. 사형식에 쓰는 순간, 이 자리에 쓰는 순간 얘는 에게라는 뜻이 자동으로 들러붙어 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my mom 하시면 돼요. 근데 해석은 엄마에게 라고 해석이 돼요. A letter, 편지를 써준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엄마에게 편지를 써줘. 이렇게요. 자, 두 번째 make 가볼게요. 자, make 동사도 그냥 만들다 뜻인데 사형식에서는요. 만들어 주다. I make him a desk. 나는 그에게 책상을 만들어 준다. 오케이. 그 다음에 buy 들어가면 원래는 사다인데요. 그런데 사형식에 쓰면 뭐뭐에게 뭐뭐를 사 주다. 그렇지. 선생님 그거 지금 훈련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대표적인 거 ask가 사형식 동사예요. 얘는 물어봐 주다 그러지 마세요. 그냥 묻다라고 합니다. 나는 그에게 질문을 한다라고 할 때 에게부터 먼저 나오고 질문이 뒤에 가죠. 목적어가, 진짜 이게 목적어가. 그래서 사형식에 ask도 사용될 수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사형식을 들어갔는데요. 자, 한번 가볼까요? 예문 하나씩만. 자, 그러면 나는 그들은 하자. 그들은 나에게 뭐를 준다 할까요? 용돈을 준다? <laughs> Pocket money? 자, 고마워. 맞지? 설날인가 봐. 자, 그들은 나에게 용돈을 준다. 오케이. 자, give로 갔습니다. 자, 그 다음 make로 하나 할게요.
I make him, 나는 그에게 아까 했던 거요. A desk, 책상을 만들어준다. 하나 했어요. IO, DO 순서 바꾸면 큰일 납니다. 그에게 자체가 이거를 그를 하시면 안 돼요. him은 목적격으로 그를 뜻도 있고요. 그에게 뜻도 있습니다. 사형식에 쓰였으니까요. 에게 뜻을 데리고 오셔야 돼요. 그 다음 she asks, s를 안 붙이려니까 참 힘들다, 그지? She asks me questions, 질문들 했어요. 여러 개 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사형식을 만들었는데 중요한 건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면 돼요. 사형식에서는 사람 먼저 나오고 그 뒤에 사물의 순서가 나온다. 순서를 뒤바뀌면 절대 절대 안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사형식의 IO 자리에서는 에게라는 뜻이 자동으로 생성이 된다. 여기에 탐을 쓴다면 그냥 탐에게라고 해석이 돼요. 탐 썼다고 해서 에게를 뭐 하지? to 탐 할까? 고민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요. 그냥 탐 그대로 옵니다. 자, 그러면 하나만 할까요? 똑같은 거니까. 아, 여기다가 하자. 자, 그들은 탐에게 pocket money를 준다, 용돈을 준다 라고 했는데, 자, 요거 딱 기억하시는 게 2번 미션입니다. 자, 2번 미션, 미션 2, 뭐가 중요하다? 사형식에서는 아까 방금 얘기한 거예요. 이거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이거 얘기가 아니고요. 어디에 무가 오고 어디에 누가 오는데 순서 뒤바꾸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그게 키포인트였습니다. 미션 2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끝나면 참 좋겠는데 사형식에서 애들이 힘들어하는 게 뭐냐? 사형식을 삼형식으로도 바꿀 수가 있어요. 아, 어떡해요, 선생님. 왜 바꿔요? 내 마음이에요. <laughs> 자가 아니라 말하는 사람 마음이에요. 여기 얘가 진짜 목적어라 그랬죠? DO가. 그래서 이 DO를 그냥 요 자리에 보낼 수도 있습니다. O 자리에. 그러면 IO는 어디로 튕겨야 될까요? 그렇죠. 당연히 뒤로 튕겨야 되겠죠. 사람은 뒤로 튕겨요. 그런데 중요한 거, 아까 선생님이 기억해 달라 그랬잖아. IO 자리는 자동으로 에게라는 뜻이 생성이 되지만 삼형식으로 쓰는 순간 얘는 더 이상 IO가 아니에요. 삼형식은 O로 끝이 나버렸잖아요. 그러면 에게에 해당하는 전치사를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좀 복잡해집니다. 전치사를 반드시 쓰시고 사람을 쓰셔야 되는데 이 전치사가 종류가 3개. 근데 아까 선생님이 계속 나왔어요. 에게라고. 그러면 에게에 해당하는 전치사 가장 많이 쓰는 게 to예요.
그죠? 그런데 to만 하면 참 고맙겠는데 to 말고 또 있어요. For. 그 다음 of. 전치사가 3개나 있어요. 허, 골치 아프게 생겼네? 별로 골치 안 아파요. 왜요? 설명 잘 들어요. 자, 에게라는 거는요, 도대체 누구에게 주고, 도대체 누구에게 가르쳐주고, 도대체 누구에게 써주는지 에게라는 거는요, 대상이 중요합니다. 도대체 누구에게 써주는 건데, 누구한테 주는 건데, 에게라는 대상을 중요하게 생각할 때 에게고요. For는 보통 우리 뭐뭐를 위해라고 해석을 하죠. This is for you. 이건 널 위한 거야. 라고 할 때 for. 자, 그러면 얘는 뭐뭐를 위해라고 해석이 돼서요. 조금 정성과 노력과 시간과 돈이 좀 필요한 거예요. 아무한테나 해주지는 않아요. 아무한테나 만들어줄까요? 주는 거는 그냥 줄 수 있어요. 자, 너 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만들어서 주려 그러면 어우, 에너지가 에너지가, 그지? 누구한테 내 돈을 들여가지고 사서 주려 그러면 어우, 얘도 장난 아니에요. 자, 그래서 for를 쓰는 단어는 쉽게 갑시다. 애정이 많이 들어간 단어요. 애정요? 자, 가봅시다. M, B, C, F, G. 미안해요. 선생님 MBC 관계사 절대 아닙니다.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TVN을 좋아해요. 자, MBC, FG. 요 단어로 시작하는 단어들은 정성이나 시간이나 돈이나 노력이 좀 들어가는 단어예요. 자, M이 들어가는 게 뭐냐? Make. 만들어주는 거. B로 들어가는 거는 눈치챘을 거예요. Buy. 사주는 거. C로 들어가는 건 cook. 요리해주는 거예요. 아무한테나 요리 안 해줘요, 절대. F는 뭐냐 하면 find입니다. Find는요, 찾아주다 뜻이에요. 자, 친구가, 나하고 엄청 친한 친구가 좋아하는 연필 한 자루를 잃어버려서 집에 가지를 못하네. 학교에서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나는 좋아하는 친구를 위해서 같이 찾아서 줘야 되겠죠. 근데 쟤는 나하고 하나도 안 친해요. 근데 연필 찾는다고 막 뒤적뒤적거리네요. 뭐 찾다 가겠지. 난 그냥 가요. 그죠? 나의 정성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Get, 가져다 주답니다. 자, 엄마가 누구야? 개똥아, 나 물 한 잔만. 그러면 날 사랑하는 엄마니까 당연히 가져다 드려요. 그런데 나랑 하나도 안 친하고 처음 본 사람이 가져다 달래요. 왜 저한테 시키세요? 이런 마음이 들어가죠. 정성, 시간, 노력. MBC, FG.
자, 한번 해볼까요? M, B, C, F, G. 이렇게 해서라도 좀 기억해 주세요. M, B, C, F, G로 시작하는 단어는 for를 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of는 언제 쓰는데요? Of는 의미랑 가지 마시고요. Ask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Ask가 나오면 of로 바꿀 겁니다. 오케이? 자, 요거 바꾸는 전환하는 거는 다음 동영상에서 한 번 더 제대로 해보고 넘어갈게요. 그러면 다음 동영상은 굉장히 짧겠죠? 4탄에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얘도 똑같이 우리 뭘 해야 할까요? 그렇죠. 당연히 필기를 하셔야 되겠죠. 캡처를 하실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3초 내에 캡처를 끝내 주십시오. 하나, 둘, 셋.